안녕하세요. 다음 세대 선교사 서정은입니다. 네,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어 해요. 그죠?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자가 되고 싶어서 참 기도도 많이 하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나의 자녀들도 하나님께서 쓰시기 편한 그릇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축복 기도를 많이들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 그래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께서 쓰시기 편한 그릇 되기 위해서 깨끗한 그릇, 견고한 그릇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를 하긴 하는데요. 과연 하나님께서는 진짜 어떤 사람을 사용을 하실까요? 음, 때로 사람들이 이제 이야기하잖아요. 교회에서 누군가가 이제 좀 헌신을 요구할 때라던가 봉사를 요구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보통 어떻게 대답을 하시죠? 어, 네, 기다렸어요. 아, 이젠 제가 이제 하나님께 쓰임받을 때가 되었어요. 어, 저에게 이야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라고 이야기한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보통은, 어, 저 아직 준비가 안 되어서요. 어, 제가 잘 몰라요. 아는 거 없어요. 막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많아요. 맞죠? 준비가 부족할 수도 있고 잘 몰라서 못할 수도 있어요. 물론 아는 게 없어서 진짜 하고 싶어도 못할 때도 있죠. 그런데 우리는 어, 때로는 완벽하게 준비되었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겠다고 말할 때가 많거든요. 음, 그런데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이렇게 준비가 되었다고 또 잘 안다고 아는 게 많다고 해서 쓰임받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은 완벽한 자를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하나님을 섬기는 자를 사용하십니다. 그쵸? 하나님은요, 완벽하게 준비된 스타를 원치 않으세요. 우리 삶의 주인공이 하나님이시지 내가 아니거든요. 내가 완벽하게 막 때깔나게 준비가 다 되어 있는 스타가 되면 하나님은 그런 자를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왜냐면 하나님은요, 사실 준비도 필요 없으신 완전하신 그 자체시거든요. 지식의 근본이시죠. 지혜의 본체이시죠. 사실 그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는 뭐 우리 아는 것, 우리가 뭐 조금 더 많이 아는 것, 좀 준비가 좀 된 것, 사실 이러한 것들이 걸림돌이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만 온전히 바라보고 있는 자, 언제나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자, 하나님이 이야기하실 때 바로 doing 할 수 있는 자를 찾으십니다.
자녀를 양육할 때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다음 세대를 바라볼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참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면 부족한 거 너무 많잖아요. 엄마로서 좀 더 이런 부분들을 채워주고 싶고, 아 이렇게 쓰임받기 위해서 좀 이런 부분들을 노력할 수 있게끔 애쓰고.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다음 세대들이, 우리의 자녀들이 무언가 잘 갖춰진 준비보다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하나님 바라기로 키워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다음 세대를 바라볼 때에도 그들의 부족한 부분을 보면서 안타까워하는 게 아니라, 야, 얘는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 쓰실 거야. 야, 하나님 쓰시기 딱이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진짜 이 아이들이 하나님만 바라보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주고 응원해주고 우리가 또 그렇게 인내해주고, 그 외 모든 것은요 하나님이 채우실 거예요. 사실 그분이 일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일하신다. 내가 일할 때는 내가 다 책임져야 되고 내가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야 되는 거지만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믿으신가요? 그쵸? 네, 전 믿고 싶어요. 그렇게 믿고 나아가고 싶어요. 자, 나부터 준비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들이기보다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더 많은 시간을 들이고 더 많은 공을 들이는 엄마 아빠가 되길 바래요. 그 모습을 보고 우리 아이들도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더 초점을 맞추고 더 그 부분에 있어서 나의 모든 오감을 준비시킬 거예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사용하실 겁니다. 파이팅! 안녕!